반갑습니다. 나는 관세음보살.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준제 진언의 무한한 그 이신력, 그러니까 힘을 예, 잠시 설명을 했습니다. 이 준제보살님이 그 뭐야 일체 모든 성중님들을 거느리시면서 이제 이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힘에 또 돌아가게 하면서 세상의 법칙과 작용을 돌리시면서 이제 그 중생들을 우리를 이제 구제하고 우리뿐이 아니라 모든 살아있는 생명이나 또 무정물, 유정물 그 모든 그 세상을 돌아가게 만드는 이제 그 힘의 원천이다 이렇게 이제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성중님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절에서 법당에서 그 화엄성중님, 일백사이 화엄성중님 그렇지만은 그 안에는 또 이 바람, 우리 인간이 살아갈 수 있게 바람도 적당히 부는 그 보이지 않는 이 신이라는 것은 그 기운을 얘기하는 거라 보면 돼. <clears throat> 우주를 이제 바람도 적당히 불게끔 하는 또 그 기운, 또 한편으로는 강풍도 불지만은 또 그 안에 또 부드러운 바람도 불게 하고 또 우리 공기도 이렇게 주면서 또 물에는 물의 기운을 돌리게 해주고, 그러니까 4대가 돌아가게, 지수화풍 4대가 돌아가게 하는 힘의 원천인 분을 이제 우리는 이제 이 다른 말로 하면 신중님이라고 그래. 신이라고 그래. 보이지 않는 그 기운들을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신중님이라고 해서 딱 나타나서 신중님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보이지 않, 그래서 옛부터 우리는 이제 그 이 샤머니즘이나 토테미즘 이제 과거서부터 보이지 않는 그 힘에 의해서 이제 지금도 마찬가지야. 보이지 않지만은 그 작용은 무한히 하고 있거든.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그래 그 보이지 않는 그 무한한 힘의 작용을 이제 여기서는 이제 뭐냐면 이제 성중님이라고 보면 돼. 성중님이라고. 이제 신이라. 이제 그분들, 그러니까 어쨌든 관세음보살님이 이제 이 세상을 돌리는 법칙과 작용을 이제 신중님들과 같이 하나가 되어서 이제 중생을 이제 이 모든 이제 이롭게 하는 것. 이제 그래서 모든 성 무한하게 이렇게 원만하게 이제 세상을 돌아가게 하고 걸림없이 돌아가게 해서 이제 세상을 이제 모든 것 중생들 이제 성취하게끔 만드는 것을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옴 잘해주려 준제사바 이제 이렇게 이제 진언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했습니다. 그래 오늘은 이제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무한한 힘을 알았어. 우리가 그 준제보살님의 무한한 힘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무한한 힘을 이제 희열과 감동으로 인해서 찬탄을 해야 돼. 우리가 이제 알았으니까. 그래서 아금지송 대준제 죽발보리 강대원 원화정의 소건명 원화 공덕개성치 원화 승법 변장의 원공중생 성불도라 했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제가 이제 준제 대준제 보살님의 그 진언을 지성으로 외우오니, 어? 크고 밝은 보리심에 강대한 원 세웠소. 이제 알았으니까 <clears throat> 감동과 또 찬탄을 하니까 나도 모르게 자연히 발언이 되는 거야. 나도 준제보살님의 그 무한한 그 사랑과 그런 것을 이제 나도 펼쳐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이 강대한 원을 세우는 거야. 내 이제 스스로가 이제 배웠으니까 우리가 공부하는 원인도 무언가를 펼치려고 공부를 하는 것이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공부를 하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여지껏 공부했던 준제진언의 준제보살님의 그 무한한 사랑과 무한한 힘에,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배웠으니까 이제 알아들었으니까 우리도 다시 이제 그걸 따라서 하려고 이제 발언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원화세세, 원화정의 소고명, 원화라는 것은 내가 이제 발언하옵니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 이제 지혜가 어서 어서 세상에, 그러니까 지혜라는 것은 <coughs> 깨달음의 지혜도 있지만은 또 여기서 지금 설명하는 이 준제보살님의 그 세상 돌아가게 하는 원동력의 힘, 이런 것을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지혜라고 이제 보면 돼. 그리고 이제 어서 둥글게, 그러니까 선정과 지혜, 정혜라는 것은 이제 선정이란 말이에요. 거기에 분별 없는 마음. 우리는 주고받는 마음이야. 사람과 사람이 할 때 나한테 잘하면 잘하고 못하면 싹, 냉철하게. 그렇지만 이 준제보살님은 그런 것 자체가 없. 지옥 중생까지 육도의 중생까지 아낌없이 건져서 부처로 만든다 하는 원을 세우신 분이기 때문에 이게 사량 분별심이 있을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 항시 상대성으로 주고받는 마음이 일어난다. 근데 그거는 마음을 다 없애는 것이 선정이다 이 말이에요. 선정. 여기서의 선정을 이제 이 관음보살님이든 준제보살님이든 어떤 보살님들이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을 주시는 그 마음, 변함없는 그 마음을 이제 변함없이 변함없는 그 마음을 선정, 이제 선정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서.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제 바르게 알고 이제 행하는 것을 지혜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선정이라고 그래서 선정. 응? 우리 흔들림이 없는 그 마음을 선이라고 그러면은, 응? 이제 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제 그 정이라고 그러면, 선정이라고 그러면 지혜는 이제 그 분별 없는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나가서 이제, 응? 차별 없는 세상을 구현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선정과 지혜다 이 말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하나가 되다 보면 내가 한참 전에 시간에도 있잖아. 관세음보살님을 우리가 정근을 하든 지장보살을 정근을 하든 그분을 닮아라 그랬어. 그분을 닮다 보면 내가 지장이 되고 내가 관음이 된다 그랬어. 여기서도 또 나오는 거야. 온갖 공덕 모두 다 제가 이제 외우오니 거룩한 복덕을 두루 장엄하였고 이랬어. 내가 이제 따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습이 돼서, 이 습이 되다 보니까 내가 이제 그냥 저절로 나와. 그런 행위 저절로 관음의 행, 지장의 행, 준제보살, 준제 관음의 행, 이런 행위 저절로 나오게 만들어요. 우리는 자꾸 이제 그 종교를 믿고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은, 우리 이제 불자님들은 무조건 습을 자꾸 만들어야 돼. 좋은 쪽으로. 내 개인주의, 개인 저기보단 그분의 그 불보살님의 위대한 그 원을 이제 깊이 맹세해서 그분의 그 뒤를 계속 따른다는, 이제 제자가 스승을 보고 배우잖아. 그러니까 스승이 훌륭하니까 이제 제자는 그 스승을 본받아서, 이제 계속 따라가는 거야. 스승을 따라서 본받아서 하다 보면 우리는 그러니까 제자이기 때문에 이제 그분 이제 불보살님의 그 행을 계속 따라간다. 따라서 이제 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장엄이 되는 거야. 세상이 내가 바라보는 눈이 세상이 다 장엄으로 보여. <coughs> 내가 괴로우면 세상은 다 괴로워. 하지만 내가 행복하면은 세상은 행복해. 다 장엄이 돼 있는 거야. 이미 장엄은 부족해 있어. 아까 옴마니 반마용에서 세상의 모든 법칙과 작용이 다 원만히 갖춰져 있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세상은 다 장엄돼 있고 원만히 갖춰져 있는데 우리 마음속에 그 사랑 분별심 때문에 세상이 힘들고 괴롭고 이런 번뇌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거지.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온중생이 그런 말, 맨 나중에 서원을 세우는 게 뭐냐면 자타이시 성불도랐어. 원공중생 성불도. 이게 불교의 가장 이제 마지막에 하는 말이 자타이시 성불도, 원공중생 성불도. 원하오니 내가 나와 나 혼자만이 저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들이 같이 성불하고 같이 행복을 누리지게 하소서 하고, 이 항시 이 불교는 발언을 하는 거야. 항시. 그러니까 원을 세워서 이제 성취하게끔 노력하는 것이 이 천수경의 가장 큰 가르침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중생을 이익되게 하고 나 혼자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같이 행복을 추구하면서 같이 행복을 누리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이 천수경의 본래 목적, 이 부처님의 가르침이야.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은 이제 내 개인의 이기주의적이나 어떤 그런 것보다도 그거는 잠깐 채울 수는 있지만은 그것이 영원히 채울 수는 없어. 더불어 갈 때 행복을 느끼는 거지. 왜? 내 욕심을 채워서 돈을 막 잔뜩, 뭐 도둑질을 했던 아니면 돈을 모았던 가지고 있으면 불안하잖아 항시. 응? 왜? 누가 가져가지 않을까? 응? 그런 이제 그런 식으로 어떤 그 내 것을 너무 얘기를 채우다 보면 항시 불안한 마음 때문에 탐욕을 부리면 이제 그다음 이제 막 지키려고 분노심이 일어나. 남들 다 의심을 해. 의심이 다 도둑놈으로 보여. 응? 그게 어리석음이거든. 응? 누구는 생각도 안 하는데 나 혼자 막 이 생각을 일으켜서 다 나쁜 도둑놈으로 보이는 거야. 다 내 거 가져가는 거로 착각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러니까 이 탐욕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여기서는 이제 나타나는 한 대목이다 이 말이에요. 자, 오늘은 이제 그 <clears throat> 준제 진언을 이제 여지껏 지금 이제 가르침을 들었으니까 가르침을 듣고 배웠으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것, 계속 행하는, 한 대목 한 대목을 배웠으면 행하는 걸 자꾸 강조를 하는 거야. 행하라. 어? 행해야지만이 너도, 어? 그러니까 이 준제 관음보살님의 품에 안길 수가 있는 거단 말이야. 우리는. 어? 계속 열어놓았는데도, 어? 준제 관음보살님이 마음을 탁 열어놓고 받아들이고 있는데 우리는 자꾸 거부를 하는, 어? 행위를 한단 말이야. 그 무한한 사랑을 받을 수 있는데 우리는 받지 못하고 항시, 어? 배척을 하는 이제 그런 것. 그런 모든 것은 살아있을 때는 무한한 행복, 무한한 그 어떤 축복을 받고 있지만은 또 우리가 임종했을 때는 영원한 그 영혼의 구제를 이분들은 이제 주는 거예요. 우주의 원칙에 입각, 근원의 근본에 입각해서는 모든 것을 구제를, 영혼의 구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번 시간에 되어 있듯이 임종할 때 행복한 마음으로 가느냐, 아니면 내가 집착하는 마음으로 가느냐, 여기서 영혼의 구제를 받느냐 못 받느냐, 업의 사슬에 얽매여 가지고 끌려가느냐, 이 차이가 여기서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이 가는 이제 뭐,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이제 계속 설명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제 우주의 그 하나로, 어? 뭉쳐 하나가 돼서 세상을 자유롭게, 어? 활보하고 다니느냐, 아니면 업에 끌려서 갇혀가지고 있다가 그냥 때가 되면 그 업 따라 그냥, 어? 이 나라 태어났고 저 나라 태어나서, 어? 그 고통을 받느냐, 어? 그거예요. 그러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이 천수경은 준제관음보살님이 무한한 사랑으로, 관세음보살님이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가슴을 탁 열어놓고 항시 그래 이 문이 없어. 그래 관세음보살 보문시연이라고 써. 보문시연. 문이 넓어, 한없이 넓어. 끝이 없다고 써. 문이. 그 문이 관음보살님의 그 문에는 보문시연 끝이 없이 나타난다. 근데 우리는 스스로가 문을 잠궈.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처음부터 우리가 정법진언, 개법정진언, 법장을 다 열어. 이 경전에서도 계속 법장을 여는 거야. 어? 네 마음의 법장을 열어라 이거야. 그 갇혀있는 마음의 문을 열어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야. 뭐 경을 읽는데 경에 이제 그 곳간에 무한한 경의 곳간을 여는 것도 있지만은 여기서 이제 설명하는 것은 네 마음의 곳간을 열어. 네 안에는 무한한 그 부처의 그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한한 법장의 그 문이 그 막 곳간이란 말이야. 그거 빨리 열어라. 열어서 활용을 해라. 이 말을 뜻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이 준제진언은 그거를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을 보문시연해가지고 이제 열어놓고 항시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그분들은. 우리가 스스로가 탐진치 삼독으로 가둬놓고 빗장문을 걸어 잠궈놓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뿐이지. 그렇지만 관음보살님의 흠은 아니잖아. 관음보살님 열어있는데 스스로가 <clears throat> 잠궈놓은 거니까 그건 스스로의 허물이지 관음보살님의 허물은 아니다. 준제보살님의 허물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의 허물과 모든 것은 사랑 그 뭐야 대도문문처럼 가려면은 우리가 이제 마음을 이 공부를 하면서 크게 쓰면은 이 걸림없이 성인의 경지에 들어서 자유를 얻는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